지금 현재 시각은 오전 9시 45분, 한 15분 정도를 잡고 또 가보도록 하자. 표본 추출 전략. 일단 이제 나는 경험을 통해 배웠지. 표지를 먼저 벗겨내야 한다는 걸. 고고학자들이 한 지방 안의 모든 유적이나 대규모 유적 한 곳 전부를 충분히 조사하는 데 필요한 시간과 경비를 확보할 수 있는 경우는 별로 없으므로 연구 대상 지역을 표본 추출하지 않으면 안 된다. 즉, 표본 추출해야 한다. 지상 탐사를 할 경우에는 아래 서술한 방법들 중 한 가지를 이용해 몇몇 작은 표본 지역들을 선정함으로써 한 지방 전체에 관해 신뢰할 만한 결론들을 도출하려고 할 수 있다. 고고학자가 표본 추출법을 이용하는 방식은 여론조사에서 불과 수천 명을 표본으로 삼아 수백만 명의 의견에 관한 일반화를 하는 방식과 비슷하다. 이런 여론조사 결과는 놀랍게도 어느 정도는 맞다. 그 이유는 표본 추출된 모집단의 구조, 예를 들어 그 나이와 직업 등이 잘 알려져 있기 때문이다. 반면 고고학에서는 이보다 훨씬 적은 배경 정보를 갖고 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표본으로부터 일반화를 이끌어내는 데서는 좀 더 신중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나 고고학 연구 작업에서는 여론조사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표본이 크면 클수록 그리고 계획을 잘 세울수록 그만큼 결과가 타당할 가능성이 더욱 커진다. 당연한 일이겠죠. 다만 한 지방에서 어떤 유적들은 다른 유적들에 비해 접근하기가 쉽다든지 경관 내에서 한층 눈에 잘 띄기 때문에 표본 추출 전략의 형식에 덜 구애되면서 조사를 할 수도 있다. 또 어떤 고고학자들은 오랜 기간의 야외 조사 경험 덕에 얻은 직관적 감으로 연구 작업을 수행하는 데 적합한 장소들을 선정할 수도 있다. 그래, 그 instinct, 그 어떤 직관적 감이 중요하다. 그것도 하나의 센스야. 표본 추출법의 유형. 가장 간단한 방식은 단순 무작위 표본 추출법으로 난수표를 이용해 표본 지역들을 선택한다. 하지만 무작위수라는 것이 원래 지닌 성격 때문에 어떤 지역에는 방안 구역들이 몰려 배치되고 어떤 지역은 전혀 손을 대지 않은 상태로 남는 결과가 생긴다. 즉, 표본이 원래부터 편향되게 되어 있다는 말이다.
아, 오, 이거는 몰랐네. 그러니까 표본을 내가 잘 뽑느냐 마느냐랑 상관없이 솔직히 네이처, 자연이라는 거는 이렇게 되게 막 형식적으로 막 이렇게 격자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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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적이 분포하는 게 아니잖아. 어떤 데 밀집돼 있을 수도 있고 어떤 데는 아예 없을 수도 있어. 그래서 내가 아무리 표본을 잘 추출을 한다 해도 편향이 원래부터 되어 있다는 말이야. 내재돼 있다는 말이지. 이런 문제에 대한 한 가지 해결책이 층화 무작위 표본 추출법이다. 이 방법에서는 지방 혹은 유적을 일단 경작지, 삼림지 등의 자연지대들로 나누고 위와 같은 무작위 추출 절차로 방안구역들을 선택하는데, 다만 각 지대가 전 지역에 대해 차지한 넓이 비례만큼의 방안구역 수를 갖는다. 음, 그치. 그래서 만약 산림지가 전 지역의 85%를 차지한다면 방안 구역 수도 85%를 할당하는 식이다. 또 다른 해결책은 체계 표본 추출법이다. 여기서는 등 간격으로 위치한 방안 구역들, 예컨대 한 칸씩 건너뛴 구역들을 선택한다. 그런데 이렇게 규칙적으로 간격을 띄우게 되면 똑같은 규칙적 분포 유형을 가진 모든 예들을 놓치거나 반대로 맞추게 될 위험을 안게 되므로 그 점이 또 다른 편향성의 잠재적 요인이 된다. 음, 음흠, 오케이. 좀 더 만족스러운 방법은 층화 비정렬 체계 표본 추출법인데, 이는 위에서 기술한 세 가지 기법의 주된 요소를 모두 결합한 것이다. 찰스 레드먼과 패티조 와트스는 터키 기릭 이 하이시안의 대규모 텔, 즉 인공 언덕 지표로부터 유물들을 채집할 때 가로 세로 5m의 방안구역들을 이용하되 그것들을 유적의 남북 동서 주축에 따라 설정하고 이 축들을 기준으로 표본구역들을 선정하였다.
각각의 층으로는 9, 3 곱하기 3, 9개의 방안구역들로 이루어진 구획을 선택했으며 그 구획별로 발굴용 방안구역 하나씩을 남북 동서 좌표에 따라 난수표로 뽑았다. 이 방법을 택하면 표본 집단들이 확실하게 편향되지 않고 유적 전역에 좀 더 고르게 분포하게 된다. 종단구획 대 방안구획. 대규모 지표조사에서는 때로 종단구획이 방안구획보다 바람직하다. 종단, 이건 선형 통로래. 이는 특히 열대우림지대 같은 식생 밀집 지역들에서 그러하다. 무작위로 분포된 많은 수의 방안구역들을 정확하게 찾아내어 조사하는 것보다는 일련의 통로들을 따라 답사하는 편이 훨씬 쉬운 것이다. 더욱이 방안구획은 특정 부분을 찾아내거나 그에 대해 기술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 반면 종단구획은 유적을 찾아내는 데만 편리하는 것이 아니라 경관 전역에 널린 유물의 밀도를 기록하는 데도 편리하다. 반면에 방안구획을 쓰면 한층 많은 지역을 조사할 수 있는 이점이 있으므로 유적과 맞닥뜨릴 확률이 높아진다. 그러므로 두 방법을 결합하는 것이 가장 좋은 수가 많다. 즉, 먼 거리를 망라할 때는 종단구획을 사용하되 자료 밀도가 높은 곳을 만나면 방안구획을 이용하는 것이다. 표본 추출법의 유형. A. 단순 무작위 추출법. B. 층화 무작위 추출법. C. 체계 추출법. D. 비정렬 체계 추출법. D. 잠시만. 어, 아, 이렇게, 아, 그림으로 제시해 주시니까 이해가 완전 쏙쏙 되네. 아, 이래서 이미지를 활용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니까? 맞아. 그래서 에세이에 이미지를 활용을 열심히 해봐야겠어.
어쨌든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표본 추출 전략에 대해서 해봤는데 크게 1, 2, 3 이렇게 먼저 갔어요. 첫 번째 방식으로는 단순 무작위 표본 추출법이 있었고 두 번째 방식으로는 층화 무작위 표본 추출법이 있었어요. 응, 어, 알겠다, 알겠다. 다음 세 번째가 체계 표본 추출법이었고요. 네 번째가 층화 비정렬 체계 표본 추출법. 와우, 진짜 세 개 다 섞었네. 단순 무작위가 비정렬이랑 매치되고요. 층화, 층화, 체계, 체계. 그래서 층화, 비정렬, 체계, 표본 추출법. 진짜 이름 자체가 3가 짬뽕 됐구나. 그러고 나서 우리가 이제 또 봤던 게 종단구획, 방안구획 이렇게 두 개 봤거든요. 이거를 보면 되게 좋아. 무조건 이 그림을 보세요. 그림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음. 종단구획이랑 방안구획은 일단은 대규모 지표 조사를 할 때는 종단위가 더 바람직하대. 종단구획이란 일련의 통로를 따라 답사하는 거를 의미해요. 음. 근데 각각의 이점이 좀 다르다? 그래서 베스트는 두 개를 같이 사용을 하는 거야.
즉, 먼 거리를 만날 때는 종단구획, 자료 밀도가 높은 곳을 만나면 방안구획. 알겠어? 그다음에 광범위 조사와 집중 탐사. 서로 대비되는 개념이겠지? 광범위하게 조사하는 거랑 집중 탐사하는 거랑 가보자고. 서로 이웃한 지방들에서 개별적으로 실시한 일련의 조사 사업이 거둔 성과들을 결합하면 탐사 범위가 한층 확대되어 경관, 토지 이용, 취락 등의 통시적 변화에 대한 시야를 아주 크게 넓힐 수 있다. 다만 한 야외 조사단의 구성원 사이에도 각기 차이가 있듯이 각 조사 사업의 정확도와 질에서는 큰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이와 반대로 탐사 목표를 대규모 유적 혹은 유적군 하나에 대한 전면적 망라로 설정함으로써 한층 집중화할 수도 있다. 음흠. 실은 그러면은 아까 이렇게 서로 이웃한 지방들에서 개별적으로 실시한 일련의 조사 사업이 거둔 성과들을 결합해가지고 하는 게 광범위 조사겠고요. 그 다음에 탐사 목표를 자, 대규모 유적 혹은 유적군 하나에 대한 전면적 망라, 이게 집중 탐사의 또 다른 말이겠지. 실은 세계에서 제일 크고 가장 유명한 고고학 유적 중 일부가 이런 식으로 조사 연구된 적이 한 번도 없거나 최근에야 그렇게 조사되었다는 점은 역설이 아닐 수 없는데, 그 이유는 전통적으로 장대한 기념물들 자체에만 주목했지 이것들을 그 북부 지역의 맥락 속에서 파악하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오케이. 그러니까 기념물들에만 주목을 했지 그 지역의 맥락 속에서 파악하려는 건 최근 들어서야 시작된 시도래요. 멕시코시티 근처 테오티와칸 유적에서는 60년대에 개시된 대대적 도면 작성 연구 사업 덕택에 거대한 피라미드, 신전들 주변 지역에 대한 우리의 지식이 엄청나게 늘어난 바 있다.
지표 조사는 고고학 연구 작업에서 지극히 중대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며 그 중요성은 계속 증가할 것이다. 그렇지만 현대의 조사 사업들에서는 20세기 고고학이 이룩한 가장 중요한 진전 중 하나인 공중탐사가 대개 지표 탐사를 보완하는 역할을 한다. 혹은 그것에 선행하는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지표 탐사를 하기 전에 하거나 아니면은 보완을 하거나. 실제로 공중사진의 가용 여부는 지표조사 대상 지역을 선정하고 확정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다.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럼 이제 공중탐사로 넘어가겠네. 공중탐사. 들어가기 전에 이 문단 한번 정리하고 가자. 광범위 조사와 집중 탐사를 봤는데요. 광범위 조사의 다른 말로는 서로 이웃한 지방들에서 개별적으로 실시한 일련의 조사 사업이 거둔 성과들을 결합, 이렇게 보는 게 광범위 조사고요. 그 다음에 대규모 유적 혹은 유적군 하나에 대한 전면적 망라, 이게 이제 집중 탐사의 또 다른 말이야. 옛날에는 기념물에만 초점을 뒀는데 지금은 어떻게 한다? 국부 지역의 맥락 속에서 파악을 하고 있어요. 기념물들 자체에만 주목을 했다가 이제는 지역의 맥락, context가 굉장히 중요한 거야. 알겠니? Archaeological context를 같이 봐야 해요. 그래서 표시를 해주면 얘가 광범위 조사의 또 다른 말이고, 그다음에 얘가 oh my god, 얘가 집중 탐사의 또 다른 말인데 여기만 주목을 했다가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야. 이제 공중탐사 들어가 볼게.
공중탐사, 특히 공중사진술은 aerial photography, 단순히 혹은 주로 유적을 발견하는 데만 이용되는 게 아니라 유적의 기록 및 해석, 시간의 흐름에 따른 변화를 엿보는데 한층 중요하다는 사실을 강조해 두어야만 하겠다. 그치만 공중사진술은 밑에서 보게 될 원격 탐사법과 더불어 그동안 많은 발견을 했고 또 해마다 계속해서 더욱 많은 유적들을 발견해내고 있다. 그럼 이제부터 원격 탐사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들어가겠네. 그러면 공중탐사의 의의가 나왔어요. 공중탐사의 의의는 유적을 발견하는 거, 그리고 유적의 기록 및 해석을 하는 거, 그 다음에 시간의 흐름에 따른 변화를 엿보는 거, 이거 세 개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어요. 일단 오늘은 요까지. 그래서 여기 정리해 두신 거를 한번 읽어볼게. 핵심 개념. 지상탐사법을 이용한 유적 발견. 문헌자료란 서양 고전시대 유적, 성서유적, 비교적 최근 유적을 발견하는데 주로 이용한다. 문화자원관리란 개발로 파괴 위협을 받을 수 있는 지역의 유적들을 찾아내어 기록하고 때로는 파괴에 앞서 발굴을 하기도 한다. 이게 Rescue Archaeology, 즉 다른 말로 구제고고학이라고 우리 배웠지? 문화자원관리. 지표조사 볼게. 비체계적 탐사, 체계적 탐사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비체계적 탐사, 괄호 열고 고고학자들이 한 지역을 그냥 무작위로 답사하면서 유물 혹은 유구의 증거를 찾아내는 거. 체계적 탐사는 고고학자들이 주도 면밀하게 설정한 구획 체계를 이용해 한 지역을 답사하는 거 인데요. 그래서 그 지표조사는 무엇인가? 비체계적 탐사를 할 수도 있고 그보다 흔히 체계적 탐사를 할 수도 있다. 실제로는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기 위해 한 지역을 대표하는 부분만 조사하는 표본 추출 전략이 채택된다. 탐사 결과를 확인하기 위한 소규모 발굴을 시행할 수도 있다. 알겠니? 응, 알겠어. 그럼 오늘은 딱 여기까지 하고 내일부터 이 원격 탐사법 중 공중사진술부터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꾸겨지겠지. 위에 해야겠다. 그다음에.